BTS 뷔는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재능 있는 아이돌입니다. 그의 외모는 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많은 이들이 그의 왕자님 같은 외모에 반했습니다. BTS가 국제 시상식에 여러 차례 출연하는 동안 뷔는 종종 주목을 받았으며 비팬들 사이에서 초록 머리를 한 사람 같은 별명을 얻었습니다. 뷔와 다른 BTS 멤버들은 현재 의무적인 군복무 중이지만 이것이 팬들이 그를 트렌드에 올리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팬들은 이 년 이상 전에 아이돌의 바이럴 비디오를 다시 화제에 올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BTS는 라스베가스와 로스앤젤레스에서 Permission to Dance 콘서트 시리즈를 열고 각 도시에서 여러 밤에 걸쳐 팬들을 위해 공연했습니다. 쇼의 세 번째 밤에 뷔는 조금 다른 일을 시도하기로 결정하고 인기 드라마 시리즈 오징어 게임의 얼굴 없는 보안 요원으로 분장했습니다. 뷔가 얼굴을 드러냈을 때 관중들은 잘생긴 아이돌이 포즈를 취하는 것에 열광했습니다. 한 팬은 이 순간의 클립을 틱톡에 게시했고 그것은 하룻밤 사이에 이천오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많은 비팬들이 댓글을 달며 아이돌의 외모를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이 비디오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최근 이 비디오는 팔천만 조회수를 넘어서며 원본 클립이 게시된 지 이 년이 지난 후에도 뷔의 영향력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댓글 섹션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의 댓글로 가득 차 있으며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 말에도 여전히 이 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댓글이 많습니다. 이것은 뷔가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